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축복합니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
일도
즐거워하고 승리하세요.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만환 회장님.
네.
<laughs> 여기서
<laughs> 갑자기
이제 마이크, 이제 마이크,
보이네요.
와서
보이네요.
이제 마이크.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이제 우리 줌을 하다가 이렇게 하는 굉장히 좋은 이제 포럼이라는 이 교재가 많이 있고, 또 어떤 지회는 이제 서울 같은 153 지회는 이 포럼 교재를 안 쓰고 이제 돌아가면서 주제를 발제를 해요.
음,
그래서 발제를 해서 삶에 만약에 이제 하시는 일에 대해서 해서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는데, 거기는 이제 이렇게 한 3명씩 한 조가 돼서 나눠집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각자가 또 이야기를 하고 또 이제 끝날 때쯤 돼가지고 이제 조장들 3명 중에 한 명이 또 발표를 하고, 뭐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CBMC에서 가장 표준적으로 앞으로 가야 할.
음.
근데 이제 그렇게 하려면 이제 각자가 일주일 동안 연구를 해야 돼. 자기 주제에 대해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발표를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뭐 다른 분들은 대부분 이제 포럼 교재를 많이 하고 있고, 우리 글로벌 지회들은 보면 이제 양쪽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목포 같은 경우는 30분은 목사님 말씀을 하고 30분에서 40분은 이렇게 이제 포럼을 하고 그런 이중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이제 전주도 그렇게 하고 있고, 이제 우리 서울도 이제 이렇게 앞에 말씀하고 뒤에 이제 이렇게 우리는 이제 그 CBMC에서 나온 월요 만나 그걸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이거
월요 만나 만나라고
뭐 어려워 맞나?
월요 만나를 번역한 거라고 하던데 미국 거.
월요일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메시지가 매주마다 새로 이렇게 내려와요. 요거는 이제 옛날 걸 이제 해놓은 거고, 예, 예, 그렇죠.
월요 만나 번역한 거라고.
예. 그래서 여러 가지 교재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좋은 교재고, 또 이렇게 이제 변화를 주는 것은 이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시골.